네, 할렐루야. 네, 우리 자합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예, 데살로니가 후서 시작하자마자 오늘 또 끝입니다. <laughs> 삼 장밖에 되지 않는데 본문이 이제 마지막이고요. 어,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사도 바울 일행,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이제 막 교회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들에게 믿음이 뭐 연수가 이렇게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도 부탁을 이렇게 합니다. 그 기도 부탁의 내용이 오늘 일 절, 이 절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으로 기도를 부탁하는가 하면 일 절에 한번 보시면 어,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죠. 선교 전도를 위해서. 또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 절 말씀입니다. 어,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어, 그러니까 핍박이 있잖아요. 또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부터 핍박에서 건져주기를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같이 영적인 이런 거장도 어, 기도 부탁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영적인 거장도 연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기도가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셨을 때 육신을 입고 사역하실 때 어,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도 늘 기도하셨던 분이죠. 뭐 새벽 오히려 미명에 그렇게 피곤한 사역을 마치고도 그 다음날 또 기도하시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신데, 여러분 하나님도 이 땅에 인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모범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이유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선교하는 것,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clears throat> 어떤 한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 또 복음이 증거되는 것은 중보기도를 통해 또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뭘 위해 기도하는가? 복음 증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러고, 또 핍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핍박을 피할 수 있도록, 핍박 가운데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사람의 출중한 능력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세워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이 잘못된 종말론에 대한 이야기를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다루고 있다라고, 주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잘못된 종말론에 대해서 이 바울이 오늘 이 본문을 마치면서 이 실제적으로 권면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 부분이 예, 게으름이라는 부분입니다. 육 절을 한번 보십시오. 육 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주제가 잘못된 종말론이었잖아요. 잘못된 종말론을 이야기하면서 잘못된 종말론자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표현하는 대신에 게으른 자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게으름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게으름은 그냥 우리가, 우리가 흔히 알듯이 뭐 개미와 배짱이 뭐 그런 게으름, 뭐 그런 식의 게으름을 말하기보다도 잘못된 종말론 때문에 사람들이 갖는 게으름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곧 재림하시는데 뭐 일하는 게 무슨 소용이냐. 지금 내일 모레 곧 주님이 재림하실 건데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고 뭐 열심히 생활하고 그거 다 필요 없다. 주님 곧 재림하시는데 집도 팔고 어, 그럼 뭐 하는가? 그냥 일도 안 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 게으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잘못된 종말론에 의해서 나오는 그런 게으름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핏 보면 어떻게 보이는가 하면 경건한 것처럼 보입니다. 주님이 곧 오시는데 일에도 집중하지 말고 뭐 취직하는 게 그게 무슨 소용이냐, 지금 주님 곧 오시는데 사업하는 거 그게 지금 중요하냐, 주님 곧 오시는데 다 지금 내려놓고 주님 오시기만을 막 기다리니까 얼핏 보면 경건한 모습 보이죠. 그런데 그런 건강한 신앙의 경건은 어떤 경건인가 하면 삶의 현장을 내팽개친 경건이 경가, 건강한 경건이 아닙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앙생활 또 경건한 것은 삶의 현장 속에서 경건함을 이야기하는 거지, 삶을 내팽개치고 다 내려놓고 어, 그런 경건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속에 잘못된 종말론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지금 막 생겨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런 사람들을 피해야 된다, 이제 그런 사상을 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바울 시대에 예수님께서 어, 오실 줄 알았는데 어, 언제까지 안 오십니까?
예, 이천 년 지난 오늘날까지 지금 안 오시고 계시잖아요. 그동안 어, 모든 세대에서 어떤 모습이 있어 왔는가 하면 곧 내일 금방이라도 오실 줄 알고 어, 이렇게 일도 안 하고 또 주님만 고대하고 어, 사업도 팽개치고 어, 재산 다 팔고 이런 사람들이 이천 년 세월 동안에 계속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그들의 인생 다 어떻게 됐을까요? 예, 안 왔잖아요, 주님이. 다 꽝 된 거예요. 다 꽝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안 오시는가? 주님 안 오시나요? 뭐 이천 년 동안 안 오시는데 또 오시겠나? 아닙니다. 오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을 놓치지 말고 일상생활 가운데 주님을 고대하는 거지, 또 일상생활 가운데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거지, 일상생활 다 팽개치고 그런 건 잘못된 종말론으로 가는 것을 지금 그 게으름을 지금 이 바울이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고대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다 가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지시되 내 일상 속에서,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을 고대하는 거지, 이거 다 팽개치고 그렇게 고대하는 것은 잘못된 종말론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본으로 삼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 칠 절 말씀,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우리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우리가 언제 값없이 음식을 먹은 적이 있느냐, 어, 수고하고 주야로 일하고 다른 사람에게 폐 끼치지 않고, 심지어는 금방 구절 말씀처럼 어, 사람들로부터 섬김받을 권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본을 보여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을 보여, 어떤 본을 보여준 거죠? 종말 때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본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폐 끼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내 손 벌리고 다니지 말고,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을 그 현장 속에서 부지런히 열심히 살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다. 그걸 우리가 본을 보여주었으니까 그 보여준 본대로 그렇게 살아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말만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것을요? 종말 때는 이렇게 사는 거다라고 보여준 거죠. 그럼 오늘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뭐 목사는 설교를 많이 하는 입장인데 교사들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말만 하는 그런 신앙인가, 아니면 내 삶으로 보여주는 신앙인가. 우리가 이거 생각하면 참 부끄러울 때가 많죠. 뭐 목사로서 교인들에게 본을 보여주는 입장인가, 이걸 떠나서 나를 본받아라 라는 말을 이 교인들에게 할 수 있을까? 근데 교인들은 자처하더라, 자처하더라도 하람이 하은이한테도 아빠를 본받아라, <laughs> 내가 과연 이 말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 바울은 지금 그 말을 담대하게 하고 있잖아요. 어, 종말 때 우리처럼 살아라. 어떻게 살았다고요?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삶의 현장 가운데서 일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종말론적인 신앙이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어, 충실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예. 그리고 이제 난 뒤에 십일 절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 십 절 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또 십일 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그러니까 일을 하는 일꾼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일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해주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기도 제목이 돼가지고 그게 다 민폐죠. 그러면서 십이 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일하면서 자기 먹을 것 자기가 벌어가면서 그렇게 해야지 종말이라고 해가지고 다 팽개치지 말아라. 같은 이야기가 계속 강조되고 있는 거죠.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자, 이 종말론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게으른 주변의 사람들, 막 민폐 끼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잘못된 종말론 때문에 다 팽개치고 주변에 민폐 끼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왜 낙심한다는 거예요? 지금 게으른 사람들 때문에. 지금 일은 안 하고 자꾸 옆 사람 손 벌리고 또 의지하고 어, 아, 주님이 곧 오신다 그러고 이런 사람 때문에 어, 낙심하지 말라, 그 이야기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 옆에 잘못된 신앙, 또 너무 지나친 어떤 광신적인 모습, 또 여기 잘못된 종말론 때문에 나타나는 그런 민폐 끼치는 모습, 이런 모습들 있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어, 우리가 이런 부분에 신앙에 신경을 쓰고 초점을 맞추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잘못하다가 선을 놓쳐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람들을 또 하나는요, 십오 절 보십시오. 십오 절 권면하고 부끄럽게 하는데 십오 절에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뭐 같이요? 형제같이 권해라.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죠. 우리가 주변에 뭐 잘못된 신앙, 지나친 신앙, 뭔가 좀 삐뚤한 신앙, 그런 사람의 모습을 자꾸 초점 맞추면 선을 놓치기 쉽고, 또 하나는 그런 사람들을 대할 때 원수처럼, 그러니까 비판하고 정죄하고 이렇게 되면 또 우리가 또 선을 놓치고 우리가 시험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마치 어떤 모습과 비슷한, 비슷한 것인가 하면 아무도 안 건드리는데 제 바람에 넘어진다 그러는 말이 있잖아요. 뭐 경상도에서 제 바람에 구부러진다. <laughs> 아무도 안 건드리는데 왜 구부러지는가? 왜 넘어지는가? 괜히 옆 사람 정죄하고 원수처럼 여기고 비판하고 이러다가 자기 시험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잘못된 신앙, 여기에 초점 맞추고 여기에 신경 쓰다 보면 자기 신앙이 시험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럼 뭘 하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고 계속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계속 신앙생활, 믿음생활 계속 전진해라. 주변의 것 때문에 초점 맞춰가지고 넘어지지 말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지금 오늘날에도 잘못된 종말론은 없을지 모르지만 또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 주변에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거기에 초점 맞추고 신경 쓰면 내 신앙이 시험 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주님을 섬기는 것 계속해서 섬기는 그런 은혜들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잘못된 종말론, 이것 때문에 삶의 현장을 다 팽개쳐버리고 그러니까 일도 안 하고 그 게으름이라 그랬죠. 그렇게 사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진짜 건강한 종말론은 주님을 재림하는 모습은 저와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일상을 지켜가면서 소망을 두면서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신앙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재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신앙이 일상을 다 팽개치고 주님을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현장 가운데서 주님을 섬기는 그런 재림의 소망을 둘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만 하는 신앙이 되지 말고 바울처럼 삶으로 종말 때는 이렇게 사는 것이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삶의 모범이 되는 신앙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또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 주변의 잘못된 신앙 때문에 거기에 신경 쓰고 초점 맞추다가 우리의 신앙이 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원수처럼 대하다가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신앙을 붙잡아 주시고 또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께서 기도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신 하루 되길 바랍니다.